일단 오메가쓰리 좀 보충하자. 고등어즙 벌써 다 먹었네. 강철 씨, 냉장실에 고등어 한 마리 더 있으니까 올라가셔서 그것도 마저 갈아오도록 하세요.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아야지. 일단 경찰 오기 전까지 한잠 자고 있도록 해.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제안은 모두가 집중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그만큼 중요한 이야기니까요. 그리고 이 제안을 받아들일지 말지는 강철 씨 자유입니다. 전혀 강요할 생각은 없으니까 맘 편히 결정하세요.
도대체 무슨 제안이길래 이렇게 뜸들이시면서 말씀하신 거죠?
그럼 앞뒤 자르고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철 씨가 임신시킨 그 송지수라는 여자와 결혼해서 그 집안으로 들어가세요.
선생님, 지금 농담하시는 거죠?
아니요, 강철 씨에게 진지하게 이야기하는 중입니다.
아니, 이렇게 송지수 집안으로 다시 저를 들여보낼 거면 왜 힘들게 저를 탐정 사무실에서 구하시는가요? 내버려두면 탐정에게 끌려서 어차피 송지수 엄마한테 보내질 상황이었는데 저로서는 도무지 이해가 안 되네요.
강철 씨가 탐정에게 잡혀 끌려가는 상황과 강철 씨 발로 직접 걸어 들어가는 상황은 매우 다릅니다. 만일 강철 씨가 유진 씨 이전 시어머니에게 끌려갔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었을 거예요.
선생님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는 알겠는데 그렇다고 제가 직접 그 집에 들어간다고 무슨 일이 안 생기라는 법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제가 그 무슨 일이란 게 절대로 안 생기도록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은 확실히 약속드릴 수 있으니 최종 의사결정은 강철 씨가 직접 하시면 됩니다. 해볼 의향 있으신가요?
남석 씨, 정말 강철 씨와 송지수를 결혼시킬 계획이신 건가요? 그건 너무 위험하지 않을까요? 황미자 그 인간이 더 의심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아닙니다, 유진 씨. 강철 씨가 직접 송지수라는 여자를 책임지겠다고 찾아간다면 오히려 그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송지수와 결혼하는 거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결정해야 하는 건가요?
꼭 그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결정은 빠를수록 좋을 것 같습니다. 쉽지 않은 결정이라 강철 씨도 여러모로 심도 깊은 고민을 해봐야 할 것 같으니 삼 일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다방면으로 생각해보시고 저에게 말씀해주세요.
근데 선생님, 제가 송지수랑 결혼하면 혼인신고까지 해야 하는 건가요?
그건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 집안을 완전히 속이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야 할 겁니다.
아니 그러면 제가 나중에 이혼하게 되면 결혼했었다는 기록이 남게 되는 거잖아요. 말 그대로 돌싱이 되는 거 아닌가요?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되겠죠. 하지만 강철 씨가 결혼하거나 이혼한 기록은 전혀 남지 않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 제게도 생각이 있으니 그 부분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니 어떻게 그게 가능한 거죠? 결혼하면 제 호적에 송지수 걔가 들어오는 거 아닌가요?
강철 씨와 성과 나이가 동일한 사람을 찾아서 강철이라는 이름으로 개명시킬 생각입니다.
그럼 제 호적상으로는 직접적으로 아무 문제 없는 거란 말씀이신가요?
방금 말씀드린 그대로입니다. 호적상으로 송지수라는 여자와 실제로 결혼하는 건 또 다른 이름의 윤강철이라는 사람이 될 겁니다. 그냥 강철 씨는 송지수와 결혼해 사는 척 연기하면서 송지수를 통해서 알게 되는 그 집안의 모든 상황들을 제대로 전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끔 중요한 역할도 해주셔야 할 거고요.
근데 도대체 언제까지 그렇게 살아야 하는 건가요?
유진 씨의 모든 복수가 끝날 때까지는 결혼 생활을 유지하셔야 합니다.
그 복수가 모두 끝날 때까지라는 기간이 얼마나 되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짧게는 일 년, 길게는 삼 년까지도 걸릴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오래 걸리네요.
유진 씨한테 전해들은 바론 유진 씨 이전 시댁 집안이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그렇게 만만한 집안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시간을 두고 철저한 계획하에 서서히 무너뜨려야 우리 모두가 다치지 않을 거라 보여집니다.
이거 괜히 잘못 발들여 놓았다가는 내 인생 종치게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위험할 것 같은데 어쩌지? 그래도 돈만 많이 준다고 하면 못할 것도 없는 거잖아. 얼마나 줄 수 있는지 한번 물어봐야겠다.
강철 씨, 자신 없으세요? 못할 것 같으면 지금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강철 씨가 힘이시다면 다른 계획이 또 있으니까요.
아니요, 전 자신 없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궁금한 게 있어서 하나 여쭤볼게요. 제가 송지수와 결혼해서 이 일을 함께하게 되면 돈은 얼마나 받을 수 있는 건가요? 금전적인 보상은 확실히 해두는 게 나을 것 같아서요.
걸리는 시간에 따라 보상이 달라져야 하겠지만 일 년에 최소 일억까지는 드릴 수 있습니다.
일 년에 최소 일억이라고. 내가 학교 졸업하고 제일 좋은 대기업에 취직해도 초봉으로 받을 수 있는 연봉이 오천이 안 될 텐데 그것도 이것저것 세금 떼고 나면 남는 건 얼마 되지도 않을 거야. 일 년에 일억이면 삼 년이면 삼억이라는 이야기인데 요즘 어디서 삼 년 만에 삼억을 벌 때가 있어. 그는 미친 척하고 눈 딱 감고 삼 년만 버틴다는 생각으로 한번 해볼까? 내가 손해볼 건 없잖아. 어차피 빈털터리 인생인데 나 같은 놈한테 인생 살면서 이렇게 좋은 기회가 몇 번이나 오겠어. 이런 좋은 기회에 발로 차버리면 등록금 벌려고 밖에 나가서 하루에 알바 몇 개씩이나 뺑이치면서 뛰어야 하잖아. 내겐 선택의 여지 없으니 그냥 묻지 말고 고하자고. 선생님, 지금 분명히 일 년에 최소 일억이라고 말씀하신 거 맞죠?
네, 맞습니다. 중간에 강철 씨가 맡은 역할을 잘해주신다면 인센티브까지 더 얹어서 드릴 생각입니다.
혹시 이거 세금 포함 금액인가요? 아니면 세금 제한 세후 금액인가요?
강철 씨가 업무 처리하는 현황에 따라서 현찰로 전달드릴 생각이니까 세금 걱정은 따로 안 하셔도 됩니다.
확실한 거죠?
전 한 입으로 두말하지 않습니다. 원하신다면 계약서까지 따로 작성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선생님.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런 일은 믿음으로 가는 거 아니겠어요? 이 일 그냥 제가 하겠습니다. 그런데 본격적인 착수 작업은 언제쯤 시작하면 되는 건가요?
또 다른 윤강철이라는 이름의 사람을 만들려면 약간의 시간이 들어갈 듯합니다. 하지만 제가 그쪽 작업하는 사람들을 몇 명 알고 있으니까 맡겨만 놓으면 그리 오래 걸리진 않을 거예요. 대략 두 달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강철 씨는 여러모로 힘드셨을 테니 재충전하세요. 그동안 저는 강철 씨 집안을 아주 뼈대 있고 돈 많은 집안으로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뼈대 있고 돈 많은 집안으로 만들어 놓는다고요? 저희 집 제 등록금도 보태주지 못할 정도로 정말 보잘것없는데 그게 가능한 일인가요?
요즘에는 돈으로 만들면 안 되는 건 없습니다. 그러니 강철 씨는 가만히만 계시면 됩니다.
맞아. 전에 황미자랑 송지수 그 두 인간들 식당에서 만났을 때 강철 씨 집안 뒷조사까지 다 해서 집안 형편이 힘든 것까지 다 알고 있었어. 나중에 혹시라도 문제가 생길지도 모르니 지금 남석 씨에게 그 사실을 알려주는 게 나을 것 같아. 남석 씨, 제가 전에 식당에서 황미자 하는 이야기를 몰래 들은 적이 있는데 그때 심부름센터에 의뢰하여 강철 씨 집안 뒷조사까지 다 했다고 하는 말 들은 적 있거든요. 그럼 지금 하려는 계획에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닌가요?
아니, 사모님 그게 사실인가요? 그 송지수 엄마란 여자가 우리 집안 뒷조사까지 의뢰한 게 맞나요?
네, 전 그렇게 들었어요. 죄송해요, 강철 씨. 괜히 저 때문에 이런 일까지 겪게 해서.
아니에요, 사모님. 그 말씀 하지 마세요. 어차피 제가 저지른 짓 때문에 생긴 일이니까요.
그 황미자란 여자가 강철 씨 현재 집안 사정까지 알고 있다 해도 단지 심부름센터 직원에게 전달받은 내용일 뿐입니다. 만일 제가 더 현실감 있게 강철 씨 집안을 굉장히 부유하고 능력 있는 집안처럼 만들어 놓는다면 심부름센터 직원 실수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가볍게 넘어갈 수 있을 겁니다. 제 생각으론 오히려 그들이 더 좋아할 거라 보입니다. 사람이란 바로 눈앞에만 보이는 현실을 가장 믿어버리게 되는 단순한 동물이니까요. 아마도 그런 속물 같은 사람들이라면 더더욱 그럴 테니 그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걱정 안 하셔도 될 듯합니다.
그래, 남석 씨 말이 맞아. 그 속물 같은 인간들은 분명히 그러고도 남을 거야. 전에 김지원이 역할 대행 써서 자기 부모가 교포라고 거짓말하는 거에 속는 거 보면 어떻게 돌아갈지는 안 봐도 눈에 보이는 것 같아. 강철 씨가 돈 없고 좋지 않은 집안 출신이라고 하면 예전에 나처럼 무시당하면서 살 게 뻔할 거야.
근데 선생님은 저희 집안을 어떻게 만들어 놓으신다는 거죠? 사실 말하기 쪽팔리지만 저희 아버지 파지 주우러 다니시거든요. 집도 다 무너져가는 곳에 살고 있고요.
강철 씨 현재 아버님에겐 죄송하지만 강철 씨의 가짜 부모님 역할 대행할 사람을 따로 구할 생각입니다. 하지만 이를 좀 더 완벽하게 처리하기 위해서는 강철 씨가 아버님 찾아뵌 후에 전후 사정을 미리 설명해드려서 유진 씨 이전 시댁 사람들이나 흥신소 사무실 사람들이 확인하기 위해 왔을 때 실수가 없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버님께 미리 말씀드려서 입 맞추는 거 가능하시겠어요?
그럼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돈 몇만 원만 쥐어드리면 그냥 시키는 대로 해주실 거예요. 저희 아버지가 돈이 없어서 그렇지 저하는 만큼 끔찍이 생각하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아버지한테 뭐라고 말해달라고 하면 될까요?
혹시라도 모르는 사람이 와서 강철 씨와 무슨 관계냐고 물으면 먼 친척이라고 말씀해달라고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그렇게 말씀드려 놓겠습니다. 제가 다른 거 더 도와드릴 건 없나요?
이것저것 준비하는 기간이라 강철 씨가 따로 준비하실 건 없습니다. 참, 제가 중요한 걸 하나 빼먹었네요.
뭐가 더 남은 건가요?
제가 얼마 전에 이 전원주택 뒤에 있는 집을 매입하게 되었습니다. 강철 씨가 그 송지수란 여자와 결혼하게 되면 제가 매입한 지금 이 집 바로 뒤에 있는 전원주택에서 역할대행 부모님과 함께 생활하게 될 겁니다.
그럼 제가 송지수 부모님 사는 집으로 굳이 들어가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군요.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그 집안 사람이 돼서 송지수 동태를 살펴보는 것만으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 강철 씨는 그 집안 사람들에게 우리 사람이다라는 확실한 신뢰만 얻도록 하세요. 제 말 이해하셨죠?
이 사람 엄청나게 치밀한 사람인 것 같아. 그래도 왠지 믿음직해서 든든하긴 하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아까 말씀하신 역할 대행 부모님은 저와 같이 사는 건가요?
물론입니다. 그분들 모셔서 강철 씨 결혼하기 전에 인사할 기회를 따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역할 대행이라는 게 보통 하루나 이틀 정도 하고 그만두는 거 아닌가요?
제가 이번 일을 계획하면서 장기 계약을 맺으려고 이야기 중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무튼 간단히 말하면 송지수란 여자는 가짜 시부모님과 함께 생활하게 된다는 거죠. 황미자란 여자의 딸인 송지수란 여자에게 유진 씨가 느낀 것보다 몇백 배 더 괴로운 시집살이의 고통을 느끼게 해줄 계획입니다.
남석 씨, 이 집 뒤에 있는 전원주택을 언제 구입하신 거예요?
유진 씨가 호텔로 나가시기 전에 이미 계약했었습니다. 미국에서 주택에만 살다가 한국 와서 아파트에만 있으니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유진 씨 집 뒤쪽에 있는 전원주택을 따로 매입했었습니다. 얼마 전에 기존에 살던 사람들 이사 나갔고 지금은 리모델링 공사 중이긴 한데 이번 주말쯤이면 공사가 모두 끝나니까 바로 입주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강철 씨가 그 집에서 송지수와 신혼생활하면 남석 씨가 계실 곳이 없잖아요.
그건 따로 계획이 있으니 유진 씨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갑자기 웬 전화지? 저 전화 와서 그러는데 잠시만 실례하겠습니다. 이게 누구야?